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 황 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자, 요즘 그 황 대표가 부쩍 경제위기 대공황이 임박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년 안에 터진다는 침체가 단순한 침체가 아니다. 지금이 침체고 그때 터지는 침체는 대공황의 시작이다라고 봐야 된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삶은 안전한가? 오늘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코로나가 이렇게 길어지고 그래서 상당한 규모로 식당을 하는 분들까지 타격을 입고 문을 닫게 될 줄 코로나 초창기인 이천이십 년 이월 삼월에 아무도 몰랐습니다. 코로나 첫해 많은 피해를 겪으면서도 그 다음에 작년 십일월쯤이면 집단 면역이 백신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집단 면역이 백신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오미크론에 감염되어서 이루어지는가 했더니만 오미크론이 약하다 하더니 약한 게 아니라 수많은 사망자를 낳고도 하루에 육십만 명씩 걸렸지만 집단 면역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식당 하시는 많은 분들이 지금 폐업의 과정을 밟고 계십니다. 이런 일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고, 이제 영업 제한이 풀려도 이 나빠진 경제 상황으로 누가 외식을 하러 잘 가지 않는다. 물가 폭등과 또 소득의 격감으로 지금 당장 식당의 손님부터 줄었다. 이것은요, 뭔가 하면 경제 위기가 올 징조가 굉장히 임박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식당이 밤새도록 손님이 넘치면 그것은 경제가 호황인 거고요. 잠깐 밥 먹을 때 반짝하다가 한 열 시만 되면 손님이 끊기는 것은 경제가 굉장히 위기라는 겁니다. 자, 한국에서도 지금 자산 거품이 붕괴되어서 빚어져서 부동산, 주식, 코인한 사람들이 다 데미지를 입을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금융위기는 한국에서 뭐 크게 이 심하게 넘어가진 않았고, 당시 중소기업이 키코 사태로 좀 피해를 입었죠. 자, 그런데 진짜 한국의 데미지는 지금부터 이십오 년 전인 IMF 외환 위기 때 그때 크게 입었습니다. 그때 보면요, 얼마나 규모가 큰 피해가 발생했는가 하면 은행 중에서 외환위기 때 문을 닫은 은행이 강원은행, 경기은행, 그리고 동남은행, 보람은행, 서울은행, 조원은행, 충북은행, 충청은행, 평화은행, 상업은행, 주택은행, 신탁은행, 한미은행, 한빛은행, 장기신용은행, 외환은행 등이 그때 문을 닫았고 대동은행도 문을 닫았네요. 그러니까 은행이 이렇게 많이 문을 닫았습니다.
자, 증권회사도요. 고려증권, 동방증권, 동서증권, 장원증권, 조흥증권, 한국산업증권 등 수많은 증권회사가 문을 닫았고, 보험회사도 비와이씨, 동아, 두원, 삼신올스테이트, 조선 등 많은 보험회사가 문을 닫았습니다. 당시 보면 제일은행이 십사조의 공적 자금이 투입됐습니다. 제일은행 한 군데만요. 이 기업들한테 빌려주고 떼인 돈이요. 그런데 이 십사조의 공적 자금이 투입된 제일은행이 직원 팔천 중에 삼천 명이 해고됐는데 뉴브리지 캐피탈에 고작 오천억, 삼십분의 일 가격으로 팔려나갔고 직원들은 눈물의 해고를 당했습니다. 그때 재벌 중에 보면요. 대우, 쌍용, 동아, 고합, 진로, 동양, 해태, 신호, 뉴코아, 거평, 세안 등 삼십 대 재벌들 중에 이런 재벌들이 문을 닫았고요. 당시 기업 적자가 사조 오천오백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 중에 은행 적자가 삼조 팔천억으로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스물여섯 개 은행 중에 열여덟 개가 적자가 나서 문을 닫는 정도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오늘날 현실에서 이 대공황이 터지면 당시 IMF 외환위기는 비교가 되지 않을 거다. 첫째, 자산 거품이 지금 붕괴되고 있습니다. 주식, 코인, 그리고 부동산에서 지금 거품이 꺼지고 있어요. 지금 올 연말쯤 갔을 때 연말 이자가 조선일보에서는 한 십 퍼센트 될 거다라고 보는데 제가 볼 때 십이, 삼 퍼센트가 될 것 같습니다. 왜? 미국이 연말에 삼 점 오 퍼센트의 이자 정도를 계산했는데 이 인플레를 잡으려면 지금 사에서 칠 퍼센트라는 거예요. 가장 보수적으로 본 칠 퍼센트가 저는 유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의 이자가 십삼 퍼센트는 충분하지요. 지금 이 영끌을 해서 팔십오 평방미터짜리 전용 면적 아파트를 산 사람들은 월급을 원리금 갚는다고 칠십 퍼센트를 쓴다는데 평균 칠십이 아니라 백을 다 갖다 주고도 더 갖다 줘야 될 상황이 벌어질 거다. 자, 그런 이제 상황이 오면 소비가 곳곳에서 급감을 할 겁니다. 미국도 지금 보면 소비가 급감하고 있어요. 심지어 미국의 월마트 같은 데 보면 코스트코 같은 식료품이 팔리지 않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그야말로 소비 급감으로 집에 먹을 것도 아끼고 있는데 자영업자들의 지금 이 매출은 얼마나 급감할 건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전부 부채가 쌓여가겠죠.
자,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이 한국에 엄청납니다. 자, 이 주택담보대출 포함 자영업자 대출까지 합쳐서 천팔백육십 조인데 이것이 집값 하락으로 상당한 대출액을 은행이 회수하기가 불가능해질 거다. 아이엠에프 때는 재벌 기업의 대출이 문제였다면 이번에는 중소기업과 민간 대출, 즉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그리고 자영업자 대출, 중소기업 대출이 문제가 될 거라고 봅니다. 중소기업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좀비 기업, 즉 아무리 벌어봤자 지금 은행에 이자도 못 내는 기업인데 문을 닫으면 여러 가지로 복잡한 일이 많기 때문에 억지로 문을 열어놓고 가거나 실제 문을 닫았는데 폐업 신고를 하지 않거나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중소기업들이 전부 폐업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아이엠에프 때 실제로 보면 은행이 대출금을 조기 상환 요구했고 기업들에는 흑자 기업, 즉 현재 자체로 보면 기업이 흑자를 낳고 있는데 은행이 대출을 상환을 강제로 시킴으로써 흑자 내는 기업이 빚을 갚으려다가 부도가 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은행들의 이 지금 부동산 대출 같은 경우에는 조기 매각, 그리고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대출 회수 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은행 부도가 이렇게 생기면서 대손이 엄청나게 발생할 거라고 봅니다. 지금부터 한 십일 년 전에 났던 저축은행 사태 때 십 년이 지난 작년까지도 십일조 이천억을 받지를 못하고 있어요. 즉 예금보험공사가 저축은행 때 대신 투입했던 자금을 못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가장 큰 문제는 뭔가 하면 오천만 원까지 이 상한을 은행이 보장을 해주도록 예금보험공사가 정부에서 해주는데 최근 이걸 일억으로 올린다 말이 있었지만 그렇게 하려면 이 이자를 잔뜩 올려야 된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이 예보가요, 십오조를 저축은행 사태 때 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지금 한국이 대공황적 위기를 겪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돈이 투입돼야 될지 가늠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의 주체인 기업은 지금 무역 적자, 경상수지 적자를 지금 발생시키고 있고요. 정부는 재정 적자를 지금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계는 가계 부채가 엄청난 규모로 커져 있고, 은행 또한 이번에 이 경제 위기의 충격에서 엄청난 적자를 보게 될 거다. 한국 경제에 지금 위기를 보여주는 지표인 환율이 지금 천삼백 원이 넘었습니다. 자, 올해 들어서 주식 분야에서 외자가 십팔 조가 탈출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주식을 갖다가 이 증권회사에 맡기고 대출을 받아서 투자한 사람이 총 이십일 조인데요. 매일 삼백억 규모의 청산, 즉 은행이 강제로 청산해버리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이십일 조 대부분이 제가 봤을 때 손실로 발생할 겁니다. 코인은 지금 거의 소멸로 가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육십이 퍼센트가 작년 사 분기에 비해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자, 이공삼공이 현재 십 조의 손실을 보고 있다는데 그들은 총 이십 조의 투자를 한 걸로 나오고 있어요. 자, 부동산 폭락으로 지금 부동산 대출이 총 칠백오십 조 삼천억이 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주택담보대출의 일 년 거치 기간이 대부분 끝나서 이제 원리금을 같이 갚아야 되는데 칠백오십 조 삼천억의 원리금 상환이 시작되면 이천십칠 년 이후에 영끌 비투에서 집을 샀던 이공삼공들 대부분이 하우스푸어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대출 구백 조는요, 이 구백 조 중에 상당한 부분이 못 갚게 될 거다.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삼백 조는 못 갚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세 끼고 집을 산 갭 투자 삼십육 퍼센트가 이공삼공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공삼공의 전세 대출도 팔십팔 조, 신용대출도 사십사 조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참 인생의 이 절정기를 달리는 이공삼공, 사공들의 영끌 비투가 자산 세 가지 분야에서 모조리 폭락을 경험하면서 거대한 손해를 입게 될 거고요. 그리고 또 경기 불황으로 자영업자 중에 빚이 상당수가 못 갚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부동산 담보대출의 상당수도 부동산 가격의 하락으로 아마 위기를 느낀 은행이 더 내려가기 전에 대출금 회수에 나서는 일이 벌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체적 위기가 우리에게 닥치면 그 규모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커질 것이다. 그래서 각종 빚을 지고 있는 대부분의 중산층 서민들이 큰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지금 중소기업과 많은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으면서 일자리가 소멸되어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영업자의 소득이 줄고 빚더미에 올라앉고, 그리고 중소기업이 문을 닫고, 자, 이렇게 되면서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은 현저하게 줄어들 거고, 하우스푸어들이 발생할 거고, 빚걸 영투한 이공삼공 상당수가 빚더미에 올라앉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모았을 때요, 국민의 한 절반쯤이 대공황적 충격이 왔을 때 그 영향권 하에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국민의 한 이십분의 일 정도가 데미지를 입었던 IMF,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전대미문의 위기에 우리 정부가요, 이 위기의 심각성을 잘 이해하고 버텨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디저트, 다가올 위기는 여태까지의 위기가 위기가 아닌 걸로 만들 겁니다. 정신 차리자.